포도나무 한 그루에 대략 몇 개의 포도송이가 열릴 것 같습니까? 보통 한 그루에 오십 개에서 백 개 정도 포도송이가 열린다고 합니다. 농사를 잘 지으면 수백 개까지 가능하다고 하는데 기네스북 기록은 몇 송이일까요? 무려 사천오백 송이라고 합니다. 참 대단하지 않습니까? 포도나무 한 그루에 사천오백 송이를 맺을 수 있다니. 여러분, 그 기록이 한국의 도덕현이라는 농부가 가진 기록입니다. 이분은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전북 고창에서 포도 농사를 짓고 있는데 농약이나 화학 비료를 쓰지 않고 오직 유기농 기법으로 이 기록을 세웠다고 합니다. 오늘 본문도 포도나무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야기에 나온 포도나무는 매우 형편없었습니다. 이 절 삼 절을 보겠습니다. 인자야, 포도나무가 모든 나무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랴? 숲속의 여러 나무 가운데 있는 그 포도나무 가지가 나은 것이 무엇이랴? 그 나무를 가지고 무엇을 제조할 수 있겠느냐? 그것으로 무슨 그릇을, 걸못을 만들 수 있겠느냐? 잘 알다시피 성경에서 농부와 포도나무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관계로 묘사됩니다. 농부가 일 년 내내 포도밭에 거름을 주고 물을 주며 포도나무를 정성껏 키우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무엇을 얻기 위함입니까? 한 가지밖에 없지요. 풍성한 포도송이입니다. 사실 포도나무는 다른 나무에 비해 쓸모가 다양하지 않습니다. 넝쿨 식물로 보통 나무처럼 곧게 자라지도 않고 뒤틀리며 굽어있지요. 오늘 본문에도 말씀하듯 포도나무는 집이나 가구를 만드는 목재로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고 무슨 관상용이나 약초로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오직 포도 열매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해방시키고 약속의 땅을 주시고 선민으로 택한 목적은 다른 거 없습니다. 그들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 나타내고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를 드러내기 위한 것이지요. 율법과 십계명이 말하는 핵심이 바로 이것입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으로 표현하셨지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 많은 민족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길 원했습니다. 이것이 바라는 열매였지요. 하지만 그들은 그 열매를 맺지 못했습니다. 에스겔에서 계속 나오는 내용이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아닌 우상 숭배에 빠졌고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사랑을 삶 속에서 제대로 실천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의 삶이 여타 다른 이방 민족과 크게 다르지 않았다는 것이지요.
그런 열매 맺지 못하는 포도나무의 운명은 어떻게 됩니까? 사 절 오 절을 보겠습니다. 불에 던질 땔감이 될 뿐이라. 불이 그 두 끝을 사르고 그 가운데도 태웠으면 제조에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그것이 온전할 때에도 아무 제조에 합당하지 아니하였거든 하물며 불에 살라지고 탄 후에 어찌 제조에 합당하겠느냐? 열매 맺지 않은 포도나무는 아무짝에도 쓸모없습니다. 땅만 버리는 것이지요. 당장 아궁이에 땔감밖에 안 됩니다. 하나님은 열매 맺지 않은 포도나무 비유를 통해 하나님의 계약을 저버린 이스라엘, 예루살렘에 대한 심판을 선언합니다. 본문 칠 절에서 팔 절을 보세요. 내가 그들을 대적한즉 그들이 그 불에서 나와도 불이 그들을 사르리니 내가 그들을 대적할 때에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내가 그 땅을 황폐하게 하리니 이는 그들이 범법함이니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니라. 여러분, 그렇다면 왜 이스라엘은 열매 맺지 못했을까요? 이 질문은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열매를 잘 맺는 포도나무의 특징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이 기뻐하는 풍성하고 탐스러운 포도송이 주렁주렁 맺을 수 있을까요? 앞서 소개한 포도나무 한 그루에 사천오백 송이라는 어마어마한 기록을 세운 도덕현 농부에게 동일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비결은 땅이었어요. 대부분의 농가에서는 병충해를 예방하고 당장 수익을 위해 화학비료와 농약을 쓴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당장은 좋지만 장기적으로는 땅을 산성화시키고 땅의 기운을 떨어뜨린다는 겁니다. 땅이 산성화되어 미생물이 살기 어려운 땅이 된다는 것입니다. 도덕현 농부는 당장의 이익보다 멀리 보고 땅의 기운을 회복시키는 일에 힘을 쏟았습니다. 화학비료 쓰지 않고 톱밥, 비지, 현미, 쌀겨 등과 같은 발효 퇴비를 써서 땅의 기력을 회복시키고 유기물 활동이 왕성하게 일어나도록 만들었습니다. 당장은 손이 많이 가고 돈도 더 많이 들었지만 점점 수확량은 많아지고 포도나무 한 그릇에 사천오백 송이가 넘는 열매를 거두게 된 것이지요. 이것은 우리 신앙생활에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에서 제사 드리고 하나님으로부터 율법도 받았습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지 못했을까요? 왜 하나님이 바라는 열매를 안겨드리지 못했을까요? 욕심과 조급함 때문이었습니다.
당장 땅에 화학비료를 쓰고 농약도 쓰면 그에 어느 정도 수확을 거둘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점점 땅을 죽이는 일입니다. 황폐하게 하는 일입니다. 우상숭배는 당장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풍요와 번영, 삶의 기쁨과 행복을 가져다 준 듯 하지요. 고난 없는 영광, 십자가 없는 구원이 얼마든지 가능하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절대 의존이 아닌 세상의 것도 적당히 의지하라고 종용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우리 마음밭을 점점 황폐하게 만듭니다. 하나님이 주신 우리의 자유로운 영혼이 물질의 종노릇하게 만드는 겁니다. 뭔가 요란하게 많은 일을 한 듯 하지만 돌아보면 아무 열매를 맺지 못하게 되는 것이지요. 농부는 이렇게 말합니다. 돈 벌겠다는 생각만으로 농사를 시작하면 힘들어요. 자기가 하고 싶어서 하면 재밌고, 재밌으면 농사도 잘 되고, 농사가 잘 되면 돈은 자연히 따라옵니다. 여러분, 신앙이 목적 그 자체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믿는 이유, 하나님께 기도하는 이유, 그것이 내 마음의 평안을 얻기 위한 수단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내가 바라는 것을 얻어내기 위한 일종의 방법이 되면 안 됩니다. 그때부터 신앙생활은 피곤해지고 힘들어지고 즐거움이 없고 조급해지는 겁니다. 결국은 하나님이 원하는 열매도 맺지 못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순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피조세계 또한 사랑의 마음으로 품어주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더디 이루어진 것 같아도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긴 기다림과 인내가 필요하겠지만 건강한 땅에 뿌려진 씨앗은 반드시 때가 되면 풍성한 열매로 이어지기 마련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열매 맺지 못한 포도나무 비유로 우리를 깨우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의 욕심과 조급함을 버리고 주님의 말씀밭에 뿌리 내리고 참된 열매를 맺는 복된 인생 되게 하옵소서. 긴 기다림과 인내의 시간 속에서도 주님 바라보며 즐겁게 신앙생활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